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아캄, 어제 이상한 찌라시가 돌면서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현 시점에서 봐야 되는 핵심 내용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4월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 전체 순환매가 한 번씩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는 단타를 하기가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었냐? 정확하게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후 6시 35분에 펀디엑스 1,050원에 1,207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자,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솔라나와의 생태계 확장을 위한 투표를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제가 중간 결과를 딱 봤더니 60% 넘는 찬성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종료가 임박되어 있는 상황에서 60% 이상의 찬성을 걸었다라는 거는 야, 이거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첫 번째, 투표 안건 올라가고 반응한 다음 조정 나오고 이 아래에서 확실하게 추세 자체를 돌리기 위한 이 시도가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거래량 붙으면서 이 핵심 저항 라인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자신 있게 소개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빠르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목표로 했던 1207원 부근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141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끌고 갔다면 조금 더 수익 극대화 쉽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겠죠. 그런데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24년 4월 7일 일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멘틀 1990원에 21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멘틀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대로 목표로 했던 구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가 좋은 시장에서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난 계속 물리기만 그리고 구경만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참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해놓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어제 아캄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시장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얘네가 원래 계획을 했던 이 투자자들에게 발표했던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데 이들 약속 어기고 몰래 2,500만 개를 lockup에서 풀었다. 그러면서 이들은 현재 40.5%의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은 contract를 보니까 35.5%만 남아있다. 그러면 야, 이거 몰래 대략 4.5% 정도의 물량을 시장에 매도해가지고 사익을 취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고, 이는 그 어떠한 거래소에서도 용납을 할 수 없는 최악의, 이건 범죄잖아요. 사기잖아요. 하다 보니까 야, 이거 바로 상장 폐지까지 가는 것 아닌가? 예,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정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관련 내용 나오자마자 빗썸과 코인원 바로 투자주의 안내하면서 2주 뒤에 다시 한번 이 투자주의를 해제할지 아니면 유의 종목으로 지정해서 상장 폐지까지 갈지 요게 이제 결정되게 될 것이다. 공개가 되었는데, 근데 아까 찔리는 게 있다면 여기에서 이제 가만히 있겠지만은 찔리는 게 없다면 바로 반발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자, 2,500만 개 토크노믹스에 따라서 언락한 거다. 이거 소문을 잘못 지금 경쟁사에서 퍼뜨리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다 이거 이미 예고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을 발표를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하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 2천만 개 정도의 이동은 최근 거버넌스 제안에서 승인된 것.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투표까지 끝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될까요? 그러니까 몰래 한 게 문제가 되는 건데 이미 예고가 되었고 공개적으로 투표까지 맞춰가지고 진행이 되었다라는 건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이 아는 내용을 모르는 것처럼 포장해서 잘못이다라고 돋보이게 만드니까 지금 사태가 벌어진 게 아니겠냐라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자연스럽게 야, 이거 딱 해결되는 움직임이 보여지게 된다면 방금 보여줬던 투자 유의 관련해서 해제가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럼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지금 빠졌던 거 반등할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 그러니까 악재가 없어지면 이건 호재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이 호재가 가격을 상승시키는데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모습 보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차트적으로 어떤 걸 어떤 일정이랑 맞춰가야 되는지 생각하면은 앞으로 딱 일주일 뒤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작되거든요. 그러면 호재네. 올라가겠네, 시장 전체가. 거기에다가 이 악재가 해소돼? 그러면 이 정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21선 이 검정색 선을 돌파를 못해서 계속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리 잡고 여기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면은 순식간에 바닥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까지 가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순식간에 손실이 최소화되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21선 돌파하고 자리 잡는 거 보고 물타기를 진행한다면 그만큼 또 수익 버는 모습도 여러분들 노려볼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끝나기만 할까요? 아니요. 과거처럼 볼린저 상단 위에서 자리 잡고 쭉 올라가잖아요. 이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정도를 기본값이라고 생각을 하되 만약에 이 위까지 돌파하면은 조금 더 이전에 있는 고점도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 보여지게 될 것이다. 아캄을 현재 위치에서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기본을 이 정도로 생각하고 이 이상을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모든 방향 열어두고 보시게 되면 아캄은 나중에 정말 좋은 결과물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아캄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시며 이 악재가 어떻게 뉴스로 또 나오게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려고 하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내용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한다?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편안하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아캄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말씀드렸던 이러한 일정 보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이를 이용해서 차트, 특히나 이거 잘하면 단타로 순식간에 치고 가거든요. 요거 어떻게 해야지 잘 먹을 수 있는지 디테일한 부분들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자료를 딱 봤더니 너무 마음에 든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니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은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너무 안 올라가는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순서는 옵니다. 버틸 수 있는 힘만 어떻게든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도움을 드리겠다 말씀드리면 어떠한 방식이냐. 자, 오늘의 코인 힘을 얻으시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냐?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후 6시 35분에 펀디엑스 1,050원에 1,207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에 펀디엑스에서 이 솔라나와 네트워크 확장을 위해서 계약을 맺기 위해서 투표 진행한다 발표했던 게 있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급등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중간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마감이 얼마 안 남았는데 찬성이 60%를 넘어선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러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 관련 내용 때문에 급등하고 조정이 나오긴 했었는데 다시금 투표 마감에 맞춰가지고 빠르게 누군가가 사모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 거기에 핵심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이미 돌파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될 수밖에 없겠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인데 어떠한 결과가 보여지게 되었다? 그대로 빠른 시간 내에 여기에서 안내드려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목표로 했던 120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쭉 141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 달성이 완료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도 참 쉽게 가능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멘틀 24년 4월 7일 일요일 오후 1시 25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이 종목 1990원에 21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아, 얘도 걸어만 놨더라도 쉽게 체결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최소 10% 이상은 그냥 달성이 완료되었겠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난 계속 물리기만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 잘 참고하시게 된다면은 매매하시는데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준비해 놓은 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해 보신 다음에 괜찮으시면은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럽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